조금만 하시면 돼. 그 다음에 뭐 이런 사례가 전국에 KT로서는 처음 하네.
국내에선 최초고요. 그 다음에 대구나 아니면 다른 지역으로 지금 확대하는 거를 일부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운영도 주민들이 직접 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노동의 대가도 받아가시고, 그다음에 일자리도 늘어나고, 또 오셔가지고 여기 샤워 시설도 있고, 그다음에 뭐 교육받는 시설도 있고 다 있습니다.
우리나라 100대 기업이 사실은 조금 전략에서 살면서 이런 일들을 많이 해줘야 돼. 그리고 그 프로그램, 주된 프로그램을 한 두세 개 소개 한번 해보시죠.
지금 현재는 문화랑 여가 활동 그리고 건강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셔서 건강에 좀 중점을 두고 뭐 힐링 테라피라던가 발 마사지 아니면 건강 체조 이런 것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이 지역 사람 중에서 retire 하신 분들이 이게하고 링크를 해가지고 서로 뭔가를 할 수 있도록 그게 더 중요하지.
네. 지역에 중국 교포이신 분들이 좀 계셔서 또 저희 주민분들 중에서 외국어에 대한 이제 공부들을 많이 희망하셔가지고요. 이제 1월부터 중국어 교실을 저희 지역 주민 중에서 한 분이 나오셔서 야간에 진행을 하려고.
오늘 의장일에 왔는데 뭐 특별히 뭐 부탁할 거 없어요?
부탁할 건 많죠. 이거 생긴 뒤로는 우리 주민들이 참 좋고 또 깨끗이
여기 이용하시는 분이 몇 명이나 돼요?
한 100명, 120명 이렇게 됩니다.
120명.
예, 예.
그러니까 쪽방에 우리 혼자 사는 분들이잖아요.
예, 예, 전부 다.
독거노인들.
예, 예.
혼자 사시는 분이 이게 있으면 아주 좋지 뭐.
아, 좋죠.
왜냐면 외로운 게 이게 제일 큰 그거거든요. 지금 연세 얼마죠? 상당히 젊은데 한 50밖에 안 돼 보이는데 얼마예요? 어?
예, 오시됩니다.
그렇지.
예.
50밖에 있잖아요. 지금 다른 준비하고 있어요.
비록 아무것도 지금 없지만은 또 옆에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마음도 즐겁고 모든 게 자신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는.
저는 생각에 여러분들끼리 보니까 아주 젊고 건강해 보이시니까 이런 분들께서 75세 이상 80 얼마 된 분들, 그냥 밖에 잘 못 오는 분들, 그런 분들을 여러분들도 체크를 해가지고 매일 아침에.
쪽방에 저도 살다 보니까 처음에는 애부하고 단절하고 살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진짜 아플 때 누가 한번 쳐다봐 준다는 것이 그렇게 기쁜 거예요.
그럼
그래서 저희들도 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힘내시고요. 예. 용기 잃으면 끝이에요. 기쁜 마음 가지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예.
예. 그럼 꼭 좋은 일 생깁니다. 예. 할머니, 어디 아픈 데 없어요?
아파요.
어디가?
위암이래.
그 뭐 몇 기라든지 이런 소리 안 해요? 위암 몇 기는?
이제 초기래 이제.
초기면 수술하면 되는데 한번 말해보지.
안 해도 되는데 약물 치료를.
주로 식사는 뭘 하세요? 이 라면 이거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밥은 직접 그래 하세요?
예.
하고,
그냥 찌개, 김치찌개 같은 거.
찌개 하고, 불 안 나도록 조심하셔야 되겠다. 그리고 여기 낮에는 이래 있지 말고 공원도 산책하고 날 좋을 때 쪽방요 센터 이거 좋네.
예, 있어요.
그거 친구들하고 얘기도 하고. 에?
네.
우선 나중에 예쁘게 하세요. 예쁘게 하고. 자, 또 따세요.
아유, 아유, 네.
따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색깔이 마음에 드나 모르겠다. 이게 지금 다 하나하나 가지고 그 매주 나가시고 요 근처에 있어요?
예. 예.
그래, 가족들은 지금 어디 연락 안 돼요? 나?
혼자 지금까지 살았으니까. 아, 결혼을 안 했습니다.
그래요?
예.
한 번씩 옆에 그 저 센터에 거기 가서 목욕도 하고 거기 가서 좀 데려다 보고 이러면 좋겠는데.
아이, 거기는 매일같이 다니다시피.
아, 그래.
예.
하시고. 그래. 야, 끼워봐. 이 손이 맞나 모르겠다. 한번 끼워보세요.
아까지요. 예.
끼워보세요. 이게 해도
요거 낄 때마다 의장님 그 생각만 좀 하겠습니다.
그래, 하여튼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